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입니다. 이번에는 행복운전 첫 번째 시간으로 배려운전과 양보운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하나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에서 보신 내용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볼일 보고 본선으로 진출할 때 여기 트럭, 예일 뿐입니다. 이 트럭처럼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밀어붙이는 운전자가 있는데, 그럼 나는 어떡하란 말입니까? 이 수풀로 처박히란 얘기입니까? 그야말로 먹고 나온 밥이 얹힐 지경이죠. 신호 없는 도로에서 직진 차량과 우측 도로에서 진입하는 차량이 만나는 경우 우측 도로에서 진입하는 차량에 통행 우선권이 있습니다. 여기 직진 차량이 양보하라고 되어 있지요. 팔 강에서 배운 운전자 보호 통행 우선권에 의한 것이지요. 즉, 사고가 난다면 노란 차의 운전석에 충격이 가해진다는 것입니다. 초보인 여러분은 휴게소 끝부분, 이 진출로에 앞서서 미리 한 차로 또는 두 차로 안쪽으로 차로 변경을 하여 주행하는 것이 안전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선 정지화면으로 설명드리는 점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의외로 자주 볼 수 있는 상황이므로 추후에라도 블박 영상이 확보되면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목길에서 전속력으로 달려나오죠. 왜? 대가리 들이밀어 지가 먼저 가겠다 이거죠. 너는 받기 싫으면 알아서 멈춰라.
원래 골목길에서 큰 도로로 합류할 때는 직진 차량의 우선권이 있으므로 일시정지해서 좌우를 살핀 후 들어와야 하는 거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렇게.
어이가 없어서 사이드미러하고 룸미러로 이 뒤를 보면은 나밖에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 보내고 들어오면 되는 건데 이 차 한 대 차이 빨리 가겠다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이기적인 생양아 운전이죠. 어찌됐든 쭉 잘 빠져서 가면 빡치긴 해도 참을만 하죠. 여기서 개 뛰어들듯이 튀어오더니 다음 골목으로 들어가네. 바로 다음 골목으로. 못 가네? 왜? 이 골목에서 나오는 차 때문에. 나는 갑자기 뛰어들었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죠. 좌로 빼야죠.
아우, 귀 아파. 자기야.
아이씨, 야, 진짜 죽여버릴까 보다. 아이씨. 아, 죽여버리고 싶다. 차 빼, 이 씨발놈아!
이런 개쥐. 욕이 절로 나오죠.
야, 이 개새끼야!
정말로 빡치는 건 지금부터입니다. 여기서 개 뛰어들 때는 언제고 느리느리 천천히 갑니다. 교차로에서 지는 가고 나는 신호 걸립니다. 마치 고의로 그러는 것 같기도 한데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동대문 전시장과 서비스 센터가.
절묘하죠? 지는 가고 나는 못 가고 신호에 걸렸으니 쫓아갈 수도 없고.
아, 나 씨.
모질이 새끼들.
진짜 개빡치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서울 남대문경찰서는 끼어들기를 하는데 양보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욕설과 보복운전을 한 혐의로 마흔여섯 살 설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설 씨는 지난해 칠월 경남 남해고속도로 사천 나들목에서 진주 나들목 사이 십팔 킬로미터 구간에서 서른일곱 살 조모 씨가 모는 승용차를 위협하며 난폭 운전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설 씨는 사천 나들목 진입로에서 끼어들기를 하려다 조 씨가 양보하지 않고 경적을 울리자 조 씨를 향해 욕설을 퍼부으면서 차를 세우라고 위협했습니다. 그런데도 조 씨가 차를 세우지 않자 수차례 추월한 뒤 급정거를 반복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좌회전 신호에 불이 들어오자 차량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로 앞에 있던 승용차, 어찌된 일인지 비상등을 켜고 멈춰서는데요. 잠시 뒤 두 여성이 길을 무단으로 건너 차량에 올라탑니다. 뒤에서 신호를 기다리던 운전자들 황당할 수밖에 없었겠죠.
파리채만 흔들면 다 하냐? 이런 자들은 팔 흔들었으면 됐지 무조건 양보해. 네가 도로 전세 냈냐? 이런 자들의 또 못된 특징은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양보 안 했다고 지랄하죠. 참 어이가 없습니다. 비상등만 켜면 다 하냐? 이것들 정신병자 아닌가요?
다 했어! 이 새끼들이 말이야, 이 새끼들이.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을 흐린다고 하죠. 암적인 존재들. 생태계 교란종 배스. 온 나라 저수지 하천에 들끓고 있지만 이분들 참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이 잠수해가지고 한 마리씩 잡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런 못된 운전자들 꼭 신고하셔서 퇴치하는 데 일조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 케이 파이브 자기보다 먼저 와서 기다린 블박 차량이 있는 걸 뻔히 알면서도 일부러 우회전 깜빡이를 켜지 않은 거죠. 왜? 직진하는 척 속도를 낸 후 이 블박 차량이 출발 못하게 해놓고 우회전으로 먼저 가는 얌체짓을 한 거죠. 기다리던 블박 차량은 완전 바보 되는 겁니다. 얼씨구나 하고 잽싸게 따라가는 이놈은 또 뭡니까? 이러지들 마십시다.
운전 중 방향 지시등 사용. 사고 예방을 위한 가장 손쉬운 방법이며 교통사고와 보복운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미사용 시 신호조작 불이행으로 승용 승합차의 경우 범칙금 삼만 원이 부과됩니다. One by one. 선입선출. 온 순서대로 가면 될 것을 얼마나 빨리 가겠다고. 일부이긴 합니다만 분명히 일부러 깜빡이 안 켜는 운전자 있습니다. 그거 조금 빨리 가겠다고.
못난 놈.
파란 차량 직진하는 것처럼 속도를 내어 이 좌회전하려는 택시보다 먼저 가려는 거고, 택시 마찬가지로 직진하는 것처럼 속도를 내어 이 초보 차량이 좌회전 못하게 하면서 자기는 좌회전 하는 거죠. 이거 무엇들 하는 겁니까? 방향 지시등 사용은 선택이 아닌 법규에 나와 있는 반드시 지켜야 할 사항입니다. 회전교차로에 대해 보겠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 되겠고, 회전하고 있는 차량이 우선이다. 회전하고 있는 차량이 우선입니다. One by one 아닙니다. 진입 차량은 반드시 양보선에 정지한 후 저속으로 진입해야 하고, 진출 차량은 우측 깜빡이를 점등하여 나간다는 사인을 주면 되겠습니다. 교차로 내에 있는 차량에게 통행 우선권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한 상태에서 배려, 양보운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하나 보면서 행복운전, 배려운전, 양보운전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차 나오죠, 오른쪽에? 어차피 내가 못 가는 양보해줬어요. 양보해줬더니, 네, 지금 인사하네요. 네, 구십 도로 인사를 했어요. 그래서 나도 구십 도로 받아줬어요. 네, 내가 양보해주니까 구십 도 인사 나도 받아, 또 인사해, 또 인사. 네. 그리고 저희 가서 또 고맙다고 한 번 더, 또 여기서 깜빡깜빡깜빡 고맙다고, 고맙다고. 예.
여기까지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